네, CES 혁신상을 받은 테솔로의 로봇 손입니다. 네, 시연을 보여주고 계신데, 네. 상당히 이제 정밀하게 움직이죠. 최근 휴머노이드가 이슈가 되면서 이 로봇 hand가 상당히 중요해지는데, 아, 테솔로가 어, 현대 제로원 투자를 받았고요. 지금 관련 기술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로봇 hand를 뭐 다른 뭐 로봇 팔이라든가 여러 기기에 이제 붙여서 가는 거죠. 어, 상당히 동작을 잘 하고 있네요. 네, 혁신상 받은 부분이고 지금 어떤 작업을 가능한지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네. 옆에 것도 뭔가 그 시연을 하고 있는데, 저 이제 gripper 같은데 조금 더 이제 간단한 모습에, 아, 명함을 음. <laughs> 어, 이거 재밌네요. 지금 이제, 이제 클릭을 하면 클릭을 하면 로봇이 명함을 집어줘요. 음, 사장님 명함을. 네.
아니요, 저희는 gripper를 만드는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잘 받겠습니다.
네.
네, 로봇 손 업체 테솔로였습니다.